안녕하세요. 순돌아빠입니다. 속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캄보디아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속담이 아니라 사자성어에 해당하는 바로 토사구팽이라는 말이 있죠. 토끼 사냥이 끝마치면은 개는 삶아 먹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 표현과 비슷한 캄보디아 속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ស៊ីបាយ បោកឆ្នាំង이란 말이 있습니다. ស៊ីបាយ បោកឆ្នាំង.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자, 보시면은 먼저 ស៊ី라는 말은 먹다라는 말입니다. 먹다. 그런데 이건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예전에는 동물한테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그런데 요즘 들어서는 이제 굉장히 친한 사이라든지 자기보다 조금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는 이렇게 쓰는데, 그래도 나이가 어린 사람이라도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이 ស៊ី라는 말을 쓰면은 조금 신뢰가 된다는 거. 자, 먹다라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잘 보시면은 ស៊ី라는 말이 이제 가장 낮은 등급이라 보시면 됩니다. 요거보다 좀 일반적으로 그냥 막 쓰는 말은 ញ៉ាំ입니다. ញ៉ាំ, ញ៉ាំ, ញ៉ាំបាយ, ញ៉ាំម្ហូប, ញ៉ាំ 뭐뭐, ញ៉ាំគុយទាវ, ញ៉ាំមី, 기타 등등 먹다라는 표현으로 그냥 ញ៉ាំ이란 말을 쓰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이제 보편적인 말이고, 그 다음에 ញ៉ាំ보다 조금 더 이제 공손한 표현이 있습니다. 나보다 연배가 좀 많으신 분들한테 이야기할 때 식사하십시오. 우리가 이제 친구들한테 야, 밥 먹어라 할 때는 그냥 ញ៉ាំបាយ 하면 되고, 식사하십시오라고 조금 이제 공손하게 표현할 때는 ហូប이란 말이 있습니다. ហូប, ហូបបាយ. 이 말은 자주 듣습니다. 어디 이제 가족 모임이라든지 어떤 단체 모임에 갔을 때 연배가 조금 많으신 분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ញ៉ាំបាយ라는 말을 잘 쓰지 않고 ហូបបាយ, ហូបបាយ 그렇게 많이 합니다. 아니면 이제 음식들이 많을 때는 បាយ란 말은 말 그대로 밥이기 때문에 ហូប 또는 ហូប 뭐 ហូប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ហូប. 그리고 이제 ហូប보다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을 쓰는 말이 바로 ពិសា라는 말이 있습니다. ពិសា. ពិសា는 저도 아직까지 이제 들어본 적 없는데 그래도 간혹 쓰기는 쓴다 그럽니다. 굉장히 연세가 많으신 할아버지 할머니라든지 그런 분들한테는 ពិសា, ពិសា 이렇게 ពិសាបាយ라고 쓰긴 한다는데 저는 아직 들어보지 못했고, 그래서 이제 ញ៉ាំ하고 ហូប 두 종류만 조금 아시면 될 것 같아요. ស៊ី라는 말은 굉장히 친한 사이에서 뭐 쓰는 거기 때문에 자칫하면 이게 신뢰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먹다라는 표현인 ស៊ី, បាយ는 말 그대로 밥입니다. 밥, 밥을 먹는다. បោក이란 말은 내팽개치는 겁니다. 내팽개치는 거. 버리다라는 표현이 ចោល이란 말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물건을 이렇게 버릴 때 쓰는 말이고, បោក이란 말은 그냥 확 내팽개치고 그들도 보지도 않을 때 쓰는 말, បោក입니다. បោក. 그리고 ឆ្នាំង 그러면 냄비를 뜻하는데, 사실은 이제 일반적으로ឆ្នាំ 그러면 냄비라고 알고 있는데 냄비가 아니고 이렇게 큰 솥단지 같은 거 아니면 큰 항아리 같은 거 이런 것을ឆ្នាំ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아리라는 뜻도 되고 하는데 주로는 이제 냄비라는 뜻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을 풀이를 해보면은 ស៊ីបាយ 밥을 먹고 បោកឆ្នាំ 그러면은 이제 밥을 다 먹고 나면은 냄비는 솥단지는 그냥 확 내팽개쳐 버린다 라는 뜻입니다. ស៊ីបាយ បោកឆ្នាំ 밥을 먹고 나서는 냄비를 갖다 버린다, 내팽개쳐 버린다. 그래서 우리말로 표현하면 토사구팽이라는 뜻이 된다는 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ស៊ី 먹다라는 표현이 ស៊ី, 냠, 홉, ពិសា 이렇게 한 4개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